그래, 없이 먹어.
와, 없이 먹는 게 맛있다며.
맞아.
에. 음, 맛있다.
어때? 괜찮지?
음, 음,
엽떡이랑 또 되게 다른, 이거 훨씬 진해.
음, 음. 맛있네.
어때?
맛있어.
뭐 무슨 고기인데? 뭐 돼지고기야, 소고기야?
소고기. 소고기? 그 쌍.
정석 드시면 찍는 좀 힘들 것 같아.
우와.
제 고양이 귀엽지?
어머, 귀여워라.
아니, 지금 이렇게 보니까 너 진짜 얼굴이.
오늘 도련님 출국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남편 퇴근하고 공항에 가보려고요.
와, 이쁘다, 그치?
우와. <laughs> 잘 지냈어? 이건 또 뭐야? 우와. 우와. <laughs> 와, 고마워.
아, 짱.
시켰어?
아니, 메뉴를 봐봐. 메뉴가 너무 많아서 지금 개 쪘다고 해도 맨날 개 안 찌는 것 같아.
메뉴? <laughs> 아니야. 엄청 줬어. 음, 이거, 이거 리필해줘.
음, 짱.
응.
찐개념 샐러드네.
응.
내일 또 가면은 얘네 신랑들한테 또 주변 남자 없냐고 물어보겠지. 나는 또.
나 말차 아이스크림. 와. 이렇게 엠지 같은 곳에 와보다니, 그치?
너 엠지잖아.
나 무슨 엠지야.
너가 우리 중에 제일 엠지잖아.
<laughs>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어, 맛있다. 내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아, 너 집에 언제 가냐?
한 일곱 시 반에 나가야 되거든.
응? 여덟 시에 가도 돼.
아,
하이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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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세요.
우와, 우와, 신혼집이다. 우와.
아, 헤이유 씨가 약간 늦는다고 해서 제가 조금 늦게 준비했더니 죄송하네요.
네, 헤이. 맞아요. 헤이 씨 늦어요. 네.
너무 비어있네.
우와. 우와, 요리 직접 하시는 거예요?
그런 건 아니고요.
우와. 어, 뭐야?
네. 어, 뭐야?
어머, 어머, 어머.
헐, 대박.
오늘 bridal이거든요, 사실.
이거 봐. 아, 진짜?
세민아. 와, 감사합니다.
됐다.
나 처음 먹어봐.
약간 얼음을 더 넣으셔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게
그래?
네, 얼음을 몇 개씩만 더 넣어보실래요?
이- 이게
그래?
음.
음.
진짜 이십 분도 안 됐잖아.
우와, 특이하다. 어,
음.
왜 왜?
우리 그
근데 왜 너무 다 먹게?
왜 우리가, 왜 우리가.
우리가 여기는 좀.
언니, 언니, 뭐라고?
하이루, 하이루.
언니 치마 너무 이쁘다.
하이루. 어, 맞아. 어제 말한 치마 이거야? 어.
어.
제대로 준비하셨던 파티를.
저 제대로 파티를 제대로 준비했어요. 아, 몰랐네. 아, 뭐야, 왜 이렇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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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야, 이거?
아니, 누가 주인공이야 이거?
그게 아니고.
아니, 누가 주인공이야 이거?
아, 나가야 돼. 뭐야?
네?
뭐야, 뭐야?
어? 아니, 그게 아니고.
와, 디너 파티인데 오늘?
아니, 그게 아니고.
흰 티를 입어야 되는 거야 원래?
네.
그런가 봐.
왜?
나 몰랐어.
오늘, 오늘 그런 날이에요.
컨셉이래, 컨셉.
아, 그래?
저희 단체 가 입고 맞춰 입고 왔어요.
뭐야? 아, 진짜로?
네.
우리만 몰랐던 거야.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반짝이랑 흰티랑 입고 온 거예요.
머리 박아야 돼.
그럼 재민아, 이거는 우리가 준비한 선물이야.
네.
뜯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아,
어,
뜯어보세요.
뭐 이렇게 제발 선물 좀 갖고 오지 말라고 했더니.
선물까지?
헐! 눈물, 눈물. 이거 봐봐.
얘 자꾸 입으로, 입으로 자꾸
뭐야?
아니, 이거 봐봐.
눈물 눈물.
아니, 눈물 눈물 하면 이 눈물이 나오냐고.
이거 우리 사진. 헐!
이게 시- 이게
오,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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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렇게, 이렇게 세울 수도 있고, 이거, 이거를 이렇게 해도 되고.
시계예요? 감사합니다. 헐, 내 생각이야.
이거 들고 왔어?
응. 흰색보다는 베이지 티넥이 낫지 않지?
나도 튈까봐 이걸 갖고 온 거야.
그치?
더 넣어?
내가 이렇게 나오네.
더 나?
어.
많이 다른 것도 많지.
내가 이렇게 나오네 하고 있어.
네, 내가 너 조금 더 돌려줄게.
귀여워. 응.
아, 너무 크게 나오긴 한다.
알아?
예쁘게 좀 잡, 이거 잡아보자.
참 귀여운 언니야.
그쵸?
오, 이렇게 나온다고.
장난 아니다.
아, 이거를 여기로 가야 돼. 내가 잘못 봤어.
음.
응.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파스타 너무 맛있어요.
저도 드셔 드세요.
꾸덕꾸덕. 그지? 어, 엽떡은 언제 해줘?
파스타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뭐라 그래야 되지?
예뻐졌어?
어, 아, 좀, 어, 그런 것 같아.
아, 진짜요?
어.
감사합니다.
무슨 일이, 뭐, 뭐가 있었나요?
감사합니다.
좀 주변 좀 누구 좀 해주세요.
어.
말만 그렇게 하지 말고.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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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음.
감사합니다. 누가 좀 해주세요.
말만 그렇게 하지 말고.
좀 찾아보세요.
뭐야, 진짜.
같이 찍자, 같이, 같이.
아, 그러자, 같이 찍자.
같이 찍자. 음식 없으니까.
예쁘다.
음식이 없는 데서 음식 저 이렇게 벽에.
그럴까? 음식 없는데 어디? 아, 그래, 그래.
네.
남편 뷰. 어머.
불 켜야 예쁠 것 같아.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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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예쁘다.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나, 둘, 셋.
먹고 또 주면 뭐.
와.
케이크 진짜 맛있게 생겼다.
진짜 맛있게 생겼다.
루돌프, 루돌프로 산 거야.
술이랑
아, 미신은 저런 건 다 있으셨어요?
귀여워.
러, 러브.
뭐야?
이래? 우리 뭐 멘트를 할까?
어디 올라가는 건데?
<laughs>
어.
와, 와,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뭐야? 어디 갔다 왔어?
왜? 뭐 먹고 왔어?
청첩장 챙겨야지.
챙겼는데?
난 안 챙긴 것 같아.
아유.
으이그. 안녕.
사십구 일 봐요.
안녕.
네.
조심히 가세요.
언니 안녕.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연락해. 우리 또 봐.
네.
아, 추워 추워. 짱이다 짱이야. 우와. 대박.
음, 주야. 한국인 아니야?
오. 대박. 음. 잘한다.
치킨 좀 많이
음, 너무 잘 익었어. 음.
많이 드세요.
이렇게 좋고. 잘 됐지?
음,
그지?
음,
음, 너무 맛있다.
튀김 다 버리자.
진짜 맛있네. 음. 와. 최고의 궁합이다, 그치?
응.
오늘 엄마 생신이라서 이따가 친정집에 가는데 곧 조카도 생일이어가지고 장난감 사고 가보려고요. 아직 독감이 다 낫진 않아서 마스크도 챙겨갑니다.
뭐야? 아무도 없어? 어머. 어머나 세상에나.
어, 네. 어,
음.
안 쳐도 될 것 같은데.
음. 안 쳐도 될 것 같아?
그러게.
너무 맛있어. 좀 싸가야겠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봐봐. 오, 예쁜데.
안녕하십니까.
오, 예쁜데.
안녕하세요. 선이 안녕.
<laughs>
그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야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냐. 맞아? 생일 맞아? 일로 와봐. 선물 줄게. 일로 와봐.
어이구, 얼굴이 빨갛다.
일로 와봐.
이거 벗, 이거 하고 가자.
가자.
잠시만요.
자, 선물 줄게요. 갑시다. 선물 줄게요.
어.
짜자잔. 선이야.
이, 이걸 더 좋아.
어머, 감사합니다. <laughs> 나한테 어울리는 거 샀대.
뭔데 뭔데 줘봐.
딱 보자마자 언니 더 올린 거야.
<laughs> 봐봐.
한 번 더 보면 이해할 거야.
어, 예, 새로운 그리터.
그래.
어울려?
어.
쓰세요.
벌써부터
완전 의사 선생님 같은 선이야. 완전 의사 선생님이야.
자, 안경을 쓰세요. 자, 안경 쓰시고.
성희한테
자, 귀에다가 하시고.
큰 거 같은데. 잘 먹었어.
음, 그대로 나 아니야 지금 여기 갖고 가.
아, 네.
왜 이래 너 나한테 또 웃기네 아주 진짜. 왜 그래 나한테.
배가 안 되게, 어, 아니.
네. 아, 이게
제일 좋은 우리. 와, 나 무김치.
어, 이거다. 선이야 이게 좋아.
너무 무김치.
뭐야? 선생님. 선생님, 저 어디가 아픈 거예요?
썩었어요?
이가 썩었어요 선생님?
주사 맞으세요? 어, 어, 이제 좀 괜찮아졌어요? 썩었어요?
주사 맞고 괜찮아졌어요?
네.
아, 괜찮아졌어요?
아, 네.
네. 선생님.
내가 지금 가가지고
자기 같은 거 하고 있네.
내가 지금 가가지고 이거, 이걸 들고 얼마나 뛰었다고.
찍은 거 아니야?
<laughs> 사람들이 훔쳐가는 줄 알았을 거야.
선생님 배가 선생님 배가
아, 하루 종일 자를 건가 봐.
자르고 있잖아요. 진짜 왜 그러세요, 진짜. <laughs> 선생님 놀라셨어요?
분여섯 시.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사진 찍어?
사진 찍읍시다.
앉아 앉아.
이. 한 번 더. 세 번 찍을 거예요.
이쁘게 이쁘게.
이거 아니었어?
둘, 셋. 수고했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수고했어. 먹자. 먹자.
아.
알았어, 붙일게. 걱정하지 마.
선이야, 이거 딸기 맛있겠지?
이거 이거 마시고 이거 마시고.
어? 맛있네.
너무 맛있어.
오, 사랑꾼인데.
산타 아버지는 산타 아버지.
킹받네.
네 피부 되게 좋아하는데.
음, 얼른 드세요.
뭐 뭐 했나?
맞습니다. 뭐 안 했고요. 남편이 이번에 쿠션을 사줬어요.
어딨어?
입생로랑 쿠션을 사줬거든요.
어, 입생도랑 쿠션.
근데 살짝 빨갛네?
어, 약간 빨간색
많이 안 했어.
홍조가 띈 거 같아.
우리 지금 더워서 아, 지금 거의 쌩얼이야. 그것만 살짝, 살짝 그냥.
아닌 것 같다.
바르면 쌩얼.
진짜 아닌 것 같네.
바르면 찐 건 아닌데.
부분 부분만 했다고 이 소리지?
알아.
응. 좋네.
음, 그래?
근데 좀 발, 더 발랐으면 좋겠어.
왜?
왜?
좀 홍조가 있는.
아, 맛있어.
나 빨개지지 않았어.
아니, 홍조가 약간.